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학교에서 애들이 과연 에어팟 속에서 어떤 노래를 듣고 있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저 혹시 지금 어떤 노래 듣고 있죠?
먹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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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고 있어요.
저 혹시 지금 어떤 노래 듣고 있죠? 어떤 노래 듣고 있죠?
곧 나와요. 이거요.
아, 박, 박하사탕.
어, 깜짝.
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? 아, 임재현의 고백하는 건 취한 밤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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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뭐, 무슨 노래 듣고 있어요?
아, 저 임은별
그날부터 눈물이 나.
비련의 여주인공이 여주인공입니까? 비운의 여주인공.
비운이요.
비련이지.
비운이지.
정확, 아니, 그러니까 비운은 약간 너 덜 떨어진 표현이고 비련이 약간
다 다 비련의.
둘 다 맞는 거지. 틀려 틀려 틀려. 둘 다 맞는 거지.
아니라, 아니, 그러니까 쓰기도 해, 비운도. 어, 나 뭔가.
코가 큰 비결이 뭔가요, 선생님?
생일 축하합니다.
코가 큰 비결이 뭐예요, 선생님?
코로 먹으면 돼요.
코로 먹으면 돼요?
네.
혹시 어떤 노래 듣고 있죠, 지금?
안 듣고 있는데.
로토체스. 저 혹시 지금 어떤 노래 듣고 있죠?
아, 노래 안 듣고.
아. 저 혹시 지금 어떤 노래 듣고 있죠? 리듬 게임. 저 혹시 지금 어떤 노래 듣고 있죠?
저요? 어, 방금은 노래를 안 듣고 있긴 했는데 방금 잠깐 약간 피아노 듣고 있었거든요.
어, 피아노.
전교 일 등의 공부법이에요.
아, 이제 약간 좀 피아노를 좀 들으면서 공부를 하면 좀 집중이 잘 돼가지고.
왜?
응?
태블릿 피씨로 뭐 하고 있나요?
티에프티 모바일 부동동자.
응? 저 공부하나 이 자식? 응? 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치워, 치워.
왜, 왜, 왜?
아, 뭐해?
어?
뭐해 지금?
아무것도 안, 못 보고 있는데. 어때? 잘 어울릴 것 같아?
지금 어? 시험 하루 전날인데 뭐 하는 거야?
하루 전날이니까 하는 거지.
아, 안 맞아. 잠시만!
아, 이거 내 사자 소개.
그걸 담았어야지 영상에.
아, 지금 타고 있어.
오늘 메뉴가 뭐예요?
오늘 칼국수요, 칼국수.
오늘
오, 비주얼 쇼크.
네, 오늘 베테랑 칼국수 드셔보셨나요?
아니, 아직 안 먹었어요.
얼른 빨리 시식하고 평가 한번 해주세요.
아, 네. 음.
어떠해요?
아! 어. 어. 지는데?
네? 전완근인가? 이두인가? 근인가 이두인가? 멋있지?
하나도 없어. 지금은 시험 하루 전날인데 독서실 가야 되거든요, 스터디 카페나. 근데 안 가고 또 이제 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
아.
신전 땡뺏기.
오.
어나 어쩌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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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마리.
어.
음.
먹고 이렇게
저희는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까지 해줍니다. 착한 친구. 대한민국 학생들이 밥 먹고 제일 많이 가는 데예요, 여기가. 자, 우리, 우리 외국 친구들, 우리 브라질 친구들과 여러 외국 친구들은 나중에 대한민국 오면 한번 추천해드릴게요, 형이.
뭐, 뭐가 이렇게 많아?
어, 이게 뭐예요, 직원님?
이거요? 이거 멜론 빙수입니다.
야, 니 옷 이렇게 입고 있으니까 직원 같다. 어, 웨이터, 웨이터.
<laughs> 어이구.
이거 맞나? 이거 맞아?
이렇게 한 거 맞나요, 선생님? 이렇게 한 거 맞아요, 선생님? 아니, 여기는
네, 그냥 쳐먹으세요. 아, 그냥 뭐 어떻게 해봐, 얘들아. 알아서 해봐.
한 번 더 잘라야 되지 않을까?
난 진짜 모르겠다. 하나 짜증나, 지금. 내 거야, 이거? 이렇게 하자. 이거 뭐, 뭐 하나 먹고, 응?
간다 자. 음.
응, 이거, 응.
아.
음. 진짜 뭐 애가 뭐 칠칠맞게 다 흘리고 다니냐? What the fucking man?
귀엽네.
술 마셨냐?
아, 아 이거 잠깐. 이게 뭔가요 지금?
멜론 멜론 하고 있잖아. 딱 보면 모르냐?
멜론이 왜 파죠 지금 이거?
아, 먹고 싶으면 나 없잖아.
이도현 씨 뭐 하는 거죠 지금?
오.
어, 저 이거 뭐죠?
아, 씨발.
아무도 없네.
아니 왜?
얼른 한번 더 해줘 얼른. 어?
아, 판까지 못해.
빨리 한번 더 해볼래요. 시작.
백식 먹자 했잖아. 백식 먹자고.